진지는 잡쑤셨습니까? 스타트업잡스 잡쑤예요. 어, 오늘은 스타트업 행사, 네, 저희가 들어와서 그 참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포스코에서 주관하는 아이디어 마켓플레이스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어, 우리 구독자분들도 엑셀러레이팅 프로그램 관련해서 어, 좀 궁금하신 점들이 많았을 거예요. 이런 게 되게 굉장히 많죠. 어, 제가 어, 칠월 일일에 참석하는 거는 어, 제 라이브라기보다 여기에서 이제 행사하는 거에 제가 사회자로 참여하게 됐어요. 진행, 진행자죠. 그러니까 엠씨 잡쑤. 예. 좀 사회를 보게 됐고요. 음, 여기 행사는 잠깐 칠월 일일 두 시에서 세 시 오십 분까지 한 두 시간짜리 프로그램이고 포스코 서울 인큐베이팅 센터에서 진행을 한다. 또 뭐 내용 보면은 하나는 이제 뭐 아이알 발표. 그러니까 참가팀이 한 열 팀 정도 돼요. 아홉 팀이네. 참가팀 총 아홉 팀이고 이제 메인은 이게 되겠죠. 아홉 팀 아이알 발표하고 그리고 이제 네트워킹 시간, 그리고 이 각각 팀의 전시 부스 있어갖고 거기 이제 도는 부분. 그래서 이번 아이알 하는 팀이 이제 관심 있으시면은 이 아이알을 라이브로 보시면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번에 나오는 팀은 어, 아이알 발표 팀은 이런 팀이 있어요. 한번 일시정지하고 쭉 한번 이거 포스터 봐봐요. 네, 그렇게 해서 일단 이 라이브를 제가 촬영을 하겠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어, 포스코 IMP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냐를 좀 부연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일단 지금도 모집 기간이에요. 지금은 이제 아이알 이번에 하는 행사는 십구 기가 이제 프로그램 종료할 때쯤 하는 아이알 행사고, 지금은 이십 기를 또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 기는 칠월 십일까지 모집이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 예비 창업자 및 삼 년 미만 기업들 대상으로 일 년에 두 번 진행을 한다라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서류 심사하고 대면 평가하고 또 대면 평가하고 뭐 한 다음에 투자 계약을 한다. 선발하고 투자를 한다. 그 다음에 보육을 한다. 어, 그쵸. 뭐 보육 프로그램이 아마 한 몇 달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보육 프로그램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데모 데이를 칠월 일일에 하는 것처럼 데모 데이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여기까지도 되게 프로그램이 괜찮은데 연계하는 게 있어요. 프로그램 졸업하고 나서 계속 이제 사후 관리해서 도움을 주는 건데, 그게 이제 팁스 프로그램 연계. 팁스는 뭐 자금을 이제 정부 지원 자금을 최대 십억까지, 지분 투자 일억, 그리고 뭐 지원 자금 구억, 뭐 알앤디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정부 쪽에서 받는 프로그램 중에 되게 가장 좋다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 팁스를 연계하는 부분, 그리고 뭐 아이엠피 네트워크는 여기 이제 졸업 기수, 그리고 포스코와 관련된 네트워크사들 연계를 해주는 게 되겠고, 그리고 이제 데모 데이 하고 나서 후속 투자를 또 이제 진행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어 직접 여기가 이, 이 프로그램 통해서 직접 투자를 백이 개사에 지금까지 했고 백칠십오억 가량을 했다. 그리고 팁스 연계는 서른두 개다. 백육십사억 원 투자가 진행이 됐다. 하니까 연계도 굉장히 잘 됐고요. 한 팔 년? 구 년? 뭐 이렇게 동안, 아, 십 주년이네, 십 주년. 어, 생각보다 저도 이거를 이번에 처음 접했는데 십 년 동안 진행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보면 선발하고 아이알까지 하는데 한 두 달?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후 관리가 한 육 개월 정도 더 진행이 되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일단 선발이 되는 순간 이 투자 계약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지분 투자 일억에서 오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억에서 오억을 전원 투자를 받고 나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거예요. 그리고 포스코 창업 보육센터 서울, 포항, 광양 지역에 입주 자격이 부여가 되고. 그래서 일단 칠월 일일에 라이브는 제가 그 커뮤니티란에 한번 글을 다시 올릴 거예요. 그럼 올리면 거기에다가 라이브 링크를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뭐 직접 이런 행사에 요새 코로나 이슈가 있으니까 못 가시더라도 간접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라이브는 저희 채널에서 올리진 않고요. 이 포스코 쪽 채널에서 올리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저도 이런 뭐 사회자를 제가 많이 하지는 않을 건데 해본 적도 없고 재미도 있을 것 같고 한번 해볼게요. 의미 있는 행사니까. 그래서 뭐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 프로그램 말고도 제가 내일 유월 삼십일에 또 스타트업 둥지라는 프로그램을, 그거는 이제 우리가 직접 촬영을 하게 되는데 거기도 한번 쭉 스케치를 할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두 편의 이런 스타트업 행사를 예, 진행을 하니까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예, 저희 우리 네이버 인플루언서지 않습니까? 스타트업 잡스. 예. 모바일에서 검색하면 나와요. 그 네이버 신규 서비스인데 그게 하여튼 제가 스타트업으로 처음으로 신청을 해놨어요. 근데 지금 아직 팬 수가 많지 않아서 우리 스타트업 키워드가 지금 안 걸리고 있거든요. 어, 근데 뭐 하여튼 주말에 갑자기 막 올라갔고 지금 거의 삼백 명 가까이 팬 등록이 됐어요. 아직 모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어, 모바일에서 스타트업 잡스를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라고. 예. 그래서 좀 컨텐츠들을 좀 이제 확산을 해보고자 하는 시기라 그런 것들 좀, 예, 등록해 주시고 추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오늘이 이십구일이죠. 어, 칠월 일일에 스타트업 구인구직 플랫폼 링크스타터를 출시를 합니다. 근데 뭐 이게 그냥 베타 버전 지금 출시고 아직 막 유저가 막 확보돼 있고 이런 상태가 아니죠. 베타 버전에서 우리 기능이나 만든 것들이 얼마나 효용성이 있는지를 검증해보는 시기, 시기예요. 그러니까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을 위한 기능, 그러니까 가장 편리하게끔 초점을 맞췄어요. 스타트업이 인재를 정말 찾기 쉽게, 인재가 스타트업을 정말 찾기 쉽게, 그리고 서로가 좀 수고스러울 수 있겠지만 서로에 대해서 상세하게 등록을 할 수 있게 과거 스토리까지 그렇게 구성을 해서 저희가 다른 기획들도 있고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일단은 구인구직 카테고리 그 페이지만 놓고 출시를 할 거예요. 어, 한 번쯤은 이용을 해두시고 등록을 해두면은 반드시 저희가 업데이트 해나가면서 도움이 되실 겁니다.
Let's go. Come on.
This forever. No surrender. Yeah.